네, 안녕하세요. 풀내음 밤나무숲 대표 문호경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더, 저희는 그 산림형과 그 지역형 사-, 예비사회적 기업이고요. 어, 그 중에서도 어, 그 고령자들에게, 뭐 특별히 고령자는 아니지만 그 사회적 취약계층들한테 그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한 일자리 제공형 사회적 기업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산림의 공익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밤나무 숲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산림형 예비 사회적 기업 가치도 함께 받았습니다. 네, 저희가 아버지께서 남겨주신 그 밤나무 밤농장이죠. 그래서 밤나무 농장을 뭐 그냥 취미삼아 하다가 하여튼 저희가 은퇴를 하게 되면서 세자매가 열심히 가꾸다 보니 또 좀 더 이렇게 할 그 사업적인 것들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아예 그 농업회사 법인으로 해서 풀내음 밤나무 숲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이름 없이 운영하다가 그 다음에는 밤, 저기 풀내음 농장, 그 다음에는 농업회사 법인 풀내음 밤나무 숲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농업회사 법인을 만든 다음부터는 좀 더 체계적이고 어, 하여튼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게 되었죠. 네, 저희가 일단 뭐 크게 나눴을 때 그 숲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 그런 것들이 있고, 아니면 또 저희 이런 그 화장 제조 공장에서는 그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가 생산하는 그 모든 제품들이 그 올바른 방법으로 생산된 그 원료를 가지고 제대로 된 제품 이런 것들을 좀 만들고 싶고요. 그 다음에 체험도 아주 가능한 한 그 자연 자체를 느낄 수 있게 그런 체험들을 하고, 요즘 이제 비대면 시대에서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나오는데 저희가 직접 나가지 않고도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 키트 이런 것들을 좀 앞으로 많이 개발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저희 체험 프로그램이라든가 제품들이 참 좋다는 칭찬을 많이 듣는데 많이 알려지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저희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알리고 싶고요. 하여튼 여러분들이 그 자연과 하는, 함께하는 그런 것들을 좀 익숙하게 할 수 있게 뭐 그런 거를 좀 알리고 싶어서 저희가 특히, 어, 이 소셜 체험 프로그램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천연 허브 포푸리 만들기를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 사용되는 재료들은 식물성 재료들은 저희가 직접 재배한 재료들, 그다음에 뭐 향을 머금을 수 있는 것들은 그것도 쓸 거고요. 그다음에 천연 에센셜 오일 이런 것도 쓸 거라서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이 거의 유기농 인증을 받은 뭐 그런 식물성 재료들로 이런 식으로 만들 거니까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상반기에는 그 율피 주물럭 비누 만들기하고 그다음에 손청결제 만들기를 했어요. 그런데 뭐 이번에도 같은 걸 할까 하다가 이왕이면 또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와서 이런 허브포푸리 만들기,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계획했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이 아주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향기도 맡고 그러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진행을 하면서 제가 좀 여러분들 표정과 이거 만드는 거를 보고 싶으니까 반드시 캠을 켜고 그 수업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는 하는 게 크게 나누면 체험과 제품 생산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식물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특히 그 식물 그리고 자연이 주는 치유의 힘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밤나무 숲과 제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연과 함께하는 기쁨을 함께 누리시길 바랍니다.